어, 인사를 드립니다. 은경아 아홉 시 오십 분인가 왔어. 왔어요. 안녕하세요, 평도사입니다. 오랜만에 어, 인사를 드리는데요. 오늘은 임원모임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. 요즘 아이들이 지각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영상을 좀 찍어가지고 지각을 안 하도록 좀 독려를 하려고 합니다. 열 시 십오 분인데요. 지금 현재 시간은 열 시 사 분입니다. 십 분 정도 남았는데 과연 제 시간에 다 맞춰서 올지. 어, 소리가 들리는데요. 과연 첫 번째 주인공은 우리 한울입니다. 우리 한울이는 중일반 리더인데
솔직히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제가 잘하는 게 아니고
어. 왜 이렇게 늦게 오냐고 호통 한번 쳐줘.
어떻게 저보다 늦게 올 수가 있어?
두 번째 주인공은 아, 우리 담비. 아, 지금 정신이 약간 해롱해롱한 것 같은데 큐티책도 갖고 오고 역시 모범생입니다. 잠깐, 한울이 큐티책 갖고 왔어?
아,
세 번째 주인공이 왔습니다. 경이. 아, 우리 현 회장님.
세 번째.
현재 시간 몇 시죠?
십오 분.
오! 십오 분을 앞두고 하면 또 소리가 들립니다. 과연 누굴까요? 네, 준서 도착했습니다. 근데 준서 큐티책 왜 안 갖고 왔어? 아, 진짜? 엎드려 뻗쳐. 일찍 왔는데 오늘 지각한 사람한테 한번.
나도 지각 안 했는데.
네, 점점점. 지각하는 사람들한테 우리 한마디 해주세요.
경력을 많이 내주시고요.
아, 다음 주 고기 회식이다. 네, 갑자기 생각났는데 오늘 저, 저희 집에서 같이 잔 채연이가 아직 안 왔어요. 빨리 채연이한테 전화해주세요.
현재도 지각이에요, 저는.
네.
어, 채,
아, 채연이 뭐 안타깝지만 뭐 지각이겠죠?
채연이.
어?
왔습니다.
아, 우리 채연이 왔네요. 아, 전도사님의 집에서 자고 기절해버린 <laughs> 우리 채연이. 채연이 잘 잤어?
아, 너무 푹 잤어.
현재 시간은 열 시 이십일 분이고요. 우리 임원들은 다섯 명이 도착했고, 안 온 사람이 주진, 재원이, 강건이, 은진이, 병재는 우리 학생부 임원 회식을 위해서 귀한 격려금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
은진이
그러면 이제 임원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원이가 기도해야 되는데 재원이가 없네.
어, 딱 이천 원 엄마한테 받았어. 현금 없어.
지금 늘어났습니다. 격려금 또 한 명 왔어요.